아, 진짜?
이상해?
아니야, 괜찮아. 내가 해줄게.
응.
내일 만나는 거지? 오늘 만나는 거 아니고.
어, 내일, 내일.
그래?
어. 나 뭐 입고 가? 안 돼? 됐어, 됐어.
아니야, 야. 걸고 네가 해봐. <laughs> 일단 연락을 해봐.
아, 연락?
어.
아, 씨, 내가 먼저 하기 좀 그런데. 어, 왔어?
뭐야? 둘이 무슨 얘기 그렇게 재밌게 해?
아니, 얘 요즘 헬스 다니잖아. 거기서 만난 사람하고 내일 술 마시기로 했대.
오.
야, 내가 너한테 말 안 했던가? 나 썸남 생겼다고?
아니, 처음 듣는데?
아,
나 커피 좀 시키고 올게.
그래? 그래서 내가 집에 있는 옷을 막 여러 개 입어봤다?
어, 어.
다 이상한 거야.
일단 어디에 가는지가 중요해.
그치.
어.
어디 가는지가 중요하지.
어디 가는지에 따라서 또 이제 무드가 달라지잖아.
옷이 없어. <laughs> 너가 뭐- 그래.
당장 사야지.
어, 이따, 그럼 이따가 같이 한번 가볼까?
원래 우린 입을 옷이 없어. <laughs> 어. 아, 가는 길에 갈까?
어, 그때 들렸다가 같이 가면 되겠다.
쇼핑, 쇼핑.
야, 맞다. 너 오랜만에 휴가라며.
응.
아, 좋겠다. 어디 갈 거야?
그냥 집에서 쉬려고.
응? 야, 간만에 휴가인데 좀 바람이라도 쐬고 오지.
부산 어때? 나 얼마 전에 민수랑 갔는데 별거 안 하고 그냥 바다 안 봐도 좋더라. 어, 사진 보여줄게.
어,
됐어.
이런 데는.
남들은 누구랑 같이 가는데. 나 혼자 가서 뭐해.
야, 혼자 가면 어때? 가서 만나는 거지. 그, 요즘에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하고 만나서 막 파티하고 그러던데, 막, 그 숙박하는 데 있잖아. 거기. 기억, 어, 어, 게스트하우스, 게스트하우스.
게스트하우스.
야, 그런 데 가니까는 모르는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막 파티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러다 친해져서 사귀기도 하고. 완전 일석삼조네. 그런 데 가봐, 너도.
난 그런 거 별론데. 어색할 것 같아.
야, 뭘 그렇게 가려. 그냥 만나는 거지. 네가 지금 찬물 더운 물 가릴 때야?
아니, 가리는 게 아니라.
너 회사에서 생활 좀 잘 하고 있어? 친해진 사람은 좀 있고?
그냥 뭐 그럭저럭. 아, 맞다. 아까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유진이 썸나? 얘기해줘. 나 못 들었어.
너 솔로 된 지 얼마나 됐지? 우리 그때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니까 한 삼, 사 년 됐나?
아, 왜 옛날 얘기를 하고 그래.
우리가 너 걱정되니까 그렇지. 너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? 너 혹시 전 남친 못 잊어서 그러는 거야? 아니, 왜 말이 없어? 너 진짜 그런 거야? 와, 진짜 대박이다, 야.
아, 하지 마. 그런 거 아니야.
강민서 은근 순정파네.
우리 걱정돼서 그래. 새로운 사람 만나고 뭐 밥 먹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.
그래.
너 요즘 엄청 외로워 보여.
맞아.
아니, 내가 괜찮다니까? 혼자가 편해.
혼자가 편해? 야, 우리야 너 오래 봤으니까 너 괜찮은 사람인 거 알지. 근데 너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한다. 솔직히 말해서 이 나이 되도록 혼자 있잖아. 사람들 뭐라고 생각하는 줄 알아? 그럼 아, 쟤는 무슨 하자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? 아닐 것 같지? 진짜 이게 현실이야. 진심.
남들이 뭐라 하든 뭔 상관이야. 나만 괜찮으면 됐지.
야야야, 민서가 괜찮대잖아. 그래, 요즘 인스타만 봐도 혼자 다들 재밌게 잘 살더라.
아니, 나 너 걱정돼서 그렇지. 혼자가 편하면 혼자 살아야지 뭐. 내가 백날 얘기해봤자 네가 듣는 사람도 아니고.
연락 있어. 연락 온다?
아, 이거 아니. 내가 이번에 인스타보다 찾은 건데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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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거 진짜 좋아 보이지? 이거.
에이, 그거 나 있어.
아, 진짜?
어, 맨날 광고 뜨는 거잖아.
어, 어떻게 알았지?
나 담배 좀 피고 올게.
<laughs> 아니, 근데 이렇게 하니까 검은 사람이 하얗게 되더라.
다 내가 우리 집에 있어. 야, 그거 너 줄까?
어, 어, 어.
너 써봐. 전혀 하얗게 되지 않아. 어, 어.
아이씨. 야, 민서 어디 갔어?
민서?
응.
아까 담배 피러 간다고 했는데?
아,
아직 안 돌아왔네?
야, 근데 쟤 좀 이상하지 않아? 아씨. 아, 예민한 건 알겠는데 더 예민해진 것 같아. 무슨 안 좋은 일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냥 우울해서 그런 거 아니야? 모처럼 휴가인데 집에 있는다는 것도 그렇고.
아, 지가 우울할 게 뭐가 있어, 어? 나와가지고 사람들도 만나고 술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여행도 가면 우울할 틈도 없겠다.
진짜 전남친 못 잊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걔가 우, 우리한테 그런 얘기 하는 거 봤어? 암튼 쟤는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다니까. 혼자 맨날 꽁해가지고는. 아, 나 진짜 저렇게 예민한 애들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.
내가 나갔다 올게.
강민서, 안 들어오고 뭐해? 아, 추워. 야, 뭐야? 상처받았어? 야, 유진이 원래 말 세게 하잖아. 걔가 그런 게 한두 번이야? 그래도 유진이 널 위해서 한 말이잖아. 유진이 의리는 짱인 거 알지?
아, 그냥 내 문제야. 사는 게 왜 이렇게 공허하냐?
아, 오글거려.
너네는 연애도 하고 이것저것 하면서 잘만 사는데 나만 겉도는 것 같아. 이렇게 지내다가 희미해지다 나만 사라질 것 같아.
일단 아무나 만나봐. 누구든 새로운 사람 만나면 좋게든 나쁘게든 어쨌든 변해.
그렇게 남들 니즈에 맞춰서 남친 사귀고 그러면 껍데기라도 좋아 보이려나?
야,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해. 남들이 먹는 거, 많이 하는 거, 좋아 보이는 거. 그런 거 하면서 사는 게 제일 재밌는 거야.
잘 이해가 안 가. 그냥 모르겠다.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보여줄 것도 없네. 이러다 내 색깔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.
야, 내가 너 이번 연도 운세 봐줄까? 나 잘 아는 사이트 있는데 너 무슨 자리였지? 양자리였나?
응, 양자리. 무슨 사이트인데?
이번에 새로 발견했는데 진짜 잘 봐. 잠시만. 당신도 모르게 왕자님을 기다리고 있군요. 당신은 외롭고 우울합니다. 악순환이네요. 하지만 고집이 센 당신은 변하지 않습니다. 야, 이거 완전 대박. 딱 너네.
왕자님은 무슨. 나 고집 안 세. 그리고 그냥 남자 만날 일이 없는 거야.
야, 이거 신기하다. 아, 유진이 것도 봐야겠다. 들어가자.
나 그냥 담배 하나만 더 피고 들어갈게.
그래? 빨리 들어와.